그거 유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총 배기량과 관련된 문제이니까, 자, 역시 마찬가지. 원기둥 만들 수 있나요? 볼까요? 원기둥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자, 단면적과 관련돼서 원의 단면적을 구해야 되는데 지름이 뭐다? 그냥 8cm로 줬네요. 그죠? 8cm니까 우리 반지름으로 바로 쓸게요. 반지름은 4cm다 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행정이 9니까 여기 행정 L이 얼마다? 9cm다. 아, 총 배기량 몇 기통? 6기통이다. 이것도 똑같이, 예, 똑같은 경우로 해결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은 원의 단면적이니까 파이 R의 제곱에 그 다음에 L의 뭐다? 기통수 N이라고 할까요? 그러면 똑같이 해결하실 수 있어요. 3.14에 자, 44 16 제곱 센티미터에 그 다음에 행정이 뭐다? 9죠. 거기 기통수 6입니다. 자, 요렇게 했을 때 이제 얼마가 되느냐라는 부분인 건데, 자, 이거는 뭐 어디 딱 손대 가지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잘 안 보인다, 그죠? 그래서 일단 단위는 날라가고요. 어차피 세 번 곱해졌으니까 cc가 될 것이고. 자, 특별하게 손댈 수 없으니까 어쩔 수 없네요. 6, 9, 이 부분이 9, 6, 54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3.14예요. 약간의 갭이 있으니까 3.14 무시하고 어떻게 한다? 3으로 일단 계산을 해볼게요. 자, 곱하기 16 곱하기 3 하면 3, 6, 18, 3, 1은 3, 48이 되고요. 결과적으로 48 곱하기 54 해가지고 조금 얘보다 높은 숫자의 수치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48, 32, 44, 16, 19, 8, 5, 40, 4, 5, 20, 24 이렇게 되나요? 2, 9, 5, 2, 2592, 2592보다 조금 더 커야겠네요. 그죠? 2592보다 조금 더 큰 요 정도가 아마 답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딱 보시면 마찬가지 이렇게 답을 선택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지 않는 계산 문제가 나왔어. 근데 다른 과목에 뭐 시간을 좀 투자해서 풀다가 거기서 좀 시간을 좀 많이 투자했어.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시험 이렇게 문제 풀이할 수 있는데 시간이 많이 없어. 근데 이거로 계산 문제 어떡하지? 라고 해서 그걸 잡고 있지 마시고 그 부분 일단 뒤로 넘기시고요. 내가 먼저 단답형이라든지 먼저 간단한 간단하게 읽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을 먼저 해결하시고 맨 마지막에 계산 문제를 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주의하실 게 계산 문제를 넘어갔어. 넘겼는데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안 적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문제를 풀면서 OMR 카드를 내가 한 문제씩 풀고 체크한다. 그러면 그 빈자리에 그 다음 문제를 풀어가지고 OMR 카드에 옮겨버리게 되면 이제 밀어서 한 칸씩 올라가가지고 밀려가지고 답을 쓰게 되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주의하셔가지고 계산 문제가 좀 익숙하지 않다, 좀 자신 없다 하시면 제일 뒤쪽으로 넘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는 부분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조금 연습하셔가지고 단시간 내 숫자가 깔끔하게 떨어져서 바로바로 풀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은 거고요. 자, 마찬가지인 거죠. 차량의 배기량을 물어보니까 자동차 전체 배기량이 얼마냐라고 물어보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총 배기량의 개념으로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피스톤 직경 반지름 3cm 두면 되고요. 행정 6cm 똑같이 파이 R의 제곱의 단면적에 행정 곱하고 사기통 똑같이 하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방법을 해결하시게 되면은 678cc라고 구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자, 이제 우리 기본서 맨 처음에 나왔던 계산 문제에 그거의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서 우리 계산 문제에 우리 어디 썼는데 제일 처음에 배기량 설명하면서요. 4페이지입니다. 4페이지 했던 그 총 배기량, 총 배기량 개념 그거 하면서 제일 밑에 뭐가 있다? 노란 박스 안에 6번에 실린더 체적 그리고 5번에 압축비 관련된 거 동그라미. 그거와 관련된 문제가 또 연이어서 계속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요것도 꽤 중요한 부분이니까 전체적인 개념을 머릿속에 놓고 이해를 하고 따라오시면 좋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실린더 체적이 200cc예요. 그러면은 대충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죠. 자, 요렇게 해서 실린더가 있는데 피스톤이 올라왔을 때 상사점이 여기라고 할까요? 그러면 이 위쪽 구간, 위쪽 구간은 뭐가 된다? 연소실 체적이 된다. 그리고 피스톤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요 아래 구간, 행정과 관련된 부분, 요게 이제 우리 행정 체적이라고 표현이 되는 부분인 거고요. 그래서 이 연소실 체적과 행정 체적을 우리 더한 것을 우리 뭐라고 한다? 이거를 전체적인 실린더니까 실린더 체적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했던 부분 기억나시죠? 자, 그 다음에 압축비입니다. 압축을 한 비잖아요. 뭐 가솔린 같은 경우는 10대 1 정도 된다. 그러면은 10대 1, 1분의 10, 1보다 큰 숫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분모 분자가 있을 때 어떻게 된다? 당연히 분자가 커야지 어떻게 된다? 1보다 큰 숫자가 나오겠죠. 그래서 제일 큰 개념인 압축하지 않았을 때의 체적, 실린더 체적에다가 비니까 압축을 한 올라갔을 때의 체적, 연소실 체적이 우리 압축비다라고 얘기했던 부분이 되는 거고요. 거기가 이제 우리 압축비고, 만약에 이렇게 실린더 체적, 연소실 체적 바로 주어지게 되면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데, 만약에 실린더 체적이 아닌 뭐가 주어졌다? 행정 체적이 주어지게 되면은 요걸로 해결하기 힘들다고 했죠. 그래서 지금 요 내용 그대로 넣어가지고 압축비는 뭐분의 행정체적 더하기 뭐다? 연소실 체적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 분모에 연소실 체적 그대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나누어 쓸 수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분의 연소실 체적분의 행정체적 더하기 1로도 뭘로 압축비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던 부분인 겁니다. 그건 거잖아요. 그래서 요 내용, 요 개념을 명확하게 알고 계신다라면 크게 어렵지 않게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한번 고민하는 시간 가지셔야겠죠. 자, 실린더의 체적입니다. 실린더 자체의 체적이 200cc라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이 전체 실린더 체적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전체 분자에 올라가야 될 게 200cc야. 그죠? 근데 연소실 체적 쉽게 줬네요. 쉽게 가는데 그 다음에 또 나름 장난친 거죠. 문제를 변형시킨 겁니다. 세제곱 센티미터가 뭐가 된다? cc가 된다라는 거 알고 있어야지만 분모 분자 약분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분모에 여기가 연소실 체적이 20cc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cc 똑같이 날아가게 되고 2 날아가면 결과적으로 얼마? 10이 나오고 10은 뭔데? 1분의 10하고 같고 이거를 10대 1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 거기 때문에 답을 뭘로? 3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잖아요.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접근할까요? 자, 압축비는 똑같이 연소실 체적분의 행정 체적이 들어가 있어요. 실린더 체적이 아닌 행정 체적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뭐 수학적으로 결론을 낼 때 결론을 뭐 내는 게 꼭 내가 푼 방법이 모본 답안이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그 방법 중에서 이 방법도 있네, 이 방법도 있네 라고 여러 가지 방법 해결하면서도 또 재미를 느끼실 수 있어야지 <laughs> 계산 문제 좀 부담이 덜해지실 겁니다. 한번 보자라는 겁니다. 제가 첫 번째 설명드렸던 것처럼 압축비는 뭐에 실린더 체적에 연소실 체적을 나눈 거야? 아니면 연소실 체적분의 실린더 체적이야? 이게 좋으신 분은 요거 가지고 바로 해결할 수도 있어요. 뭐 연소실 체적 30 넣고요. cc. 그 다음에 행정 체적이 아닌데 행정 체적 우리 필요한 건 실린더 체적이잖아요. 실린더 체적인데 행정 체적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는 전체고 이거 두 개 더한 게 요거다라고 머리가 확장이 되시면 바로 더하시면 돼요. 둘이 더하면 얼마다? 210cc가 될 것이니까 약분되고 3, 7, 21, 7대1 바로 답을 구하셔도 되고요. 요렇게 7대1이라고 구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내가 아까 유도해드렸던 그 식을 기억하고 계신다. 그러면 연소실 체적분의 뭐야? 행정체적 더하기 1로 해결하셔도 됩니다. 자, 볼까요? 똑같이 나오겠죠. 어차피 수식으로 만들어진 거니까. 30cc 분의 180cc 더하기 1이다. 그럼 요 부분 앞에 거 해결하게 되면은 cc 날아가게 되고 6, 3, 18, 6대 1, 6 나오고 더하기 1이니까 똑같이 7대 1로 풀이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를 봤을 때 내가 편한 방법, 요 방법으로 기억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아 라고 하는 부분을 좀 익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똑같이 압축비를 물어봅니다. 그죠? 압축비를 물어봤는데 준 전제 조건이, 아, 요번에 또 요거 갖고 말장난을 쳤네요. 그러니까 미묘하게 문제를 조금씩 바꾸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탁 과거에 나왔던 문제를 명확하게 던져주면 좋을 텐데 그렇게 출제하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선제 내용을 좀 바꾼다든지 아니면 문제의 내용을 조금 바꾼다든지 일부 바꿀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는데 실린더의 배기량으로 했어요. 실린더라고 봤기 때문에 바로 실린더 체적이라고 넘어가 버리면 틀려요, 문제. 그래서 여기에 이 부분 가지고 장난을 쳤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뭔데? 실린더의 배기량이니까 배기량은 뭐다? 행정체적을 이야기한다. 이게 이제 키워드인 겁니다. 여기서 이제 실린더 체적 써버리게 되면 오답을 고르시게 되는 건데, 실린더의 배기량, 이 배기량이 키워드고 배기량은 뭐다? 아, 우리 행정체적으로 쓰는 거고 행정체적이 얼마야? 810cc가 된다라는 부분에 착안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실린더 체적이 810cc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렇게 문제를 출제하는 사람의 의도의 함정에 그대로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조금 주의를 해야 한다라는 부분인 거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앞에 풀었던 요것만 해석이 된다라면 앞에 풀었던 방식으로 그대로 해결을 하시면 된다라는 부분인 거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연소실 90 빨리 뺄게요. 단위는 어차피 약분 될 거니까. 분의 이제 810 더하기 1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9, 9, 81 맞잖아요. 그러니까 9가 되고 더하기 1이니까 뭐가 된다? 10대 1이 답이 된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얘를 실린더 체적으로 만약에 착각을 했다. 그러면은 바로 실린더 체적인 810에다가 9를 나눠가지고 얼마? 9, 9, 81 바로 1번 선지 9대 1을 답으로 선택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 오답을 9대 1을 많이 선택을 하셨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문제 출제자가 의도했던 그 함정에 그대로 빠지게 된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저런 부분 조금 주의해서 읽어보실 필요성은 있다. 학습하시는 분들 중에서 과거에 나는 글을 좀 많이 안 읽었다, 책을 좀 다독을 많이 안 했다 하시는 분들은 글을 좀 대충 읽고 넘어가시는 성향이 있으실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글을 자꾸 나는 실수를 한다, 문제를 좀 빨리빨리 읽어가지고 놓치는 부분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계속 그거를 유념하시고 머릿속에 두고, 아, 내가 글을 좀 대충대충 내가 인위적으로 해석을 해서 빨리 읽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실수를 한다라고 읽는 부분에서 특히 더 줄쳐가면서 꼼꼼하게 읽으시는 연습을 해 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맞는 것은 뭐 아닌 것은 이것도 이제 굉장히 답을 고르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실수 안 하게끔 자꾸 자꾸 읽으실 때 꼼꼼하게 읽는 연습을 해 두셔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답은 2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건 어떻게 해결할까요? 또 좀 비슷한 유형의 문제지만 또 꼬아놨겠죠. 일단 내가 압축비를 물어보는 겁니다. 압축비를 물어보고 총 배기량을 줬네요. 이제 이래 가네요. 어떻게 갑니까, 이거는?
총 배기량이 요거다. 아, 총 배기량이 요거다. 엔진 전체 배기량 물어보는 거잖아요. 근데 몇 기통이야? 4기통이다. 4기통. 그럼 어떻게 되는데? 네가 4를 나눠갖고 하나의 실린더의 행정 체적을 구해서 써라. 뭐 이런 개념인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바로 착안이 되어서 뭐가 행정 체적이 2000에서 뭐야? 4로 나누어야지. 즉 총 배기량에서 기통수로 나눠야지 하나의 행정 체적, 배기량이, 하나의 배기량이 그게 행정 체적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눌 수 있으니까 500cc. 아, 제가 수업할 때 설명을 많이 드렸던 500cc 잔 4개. 딱 그 개념이네요. 그죠? 있다 했을 때 연소실 체적이 얼마다? 50cc다. 그러면은 행정 체적이기 때문에 더하기 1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10 더하기 1, 10대 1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